이 특정 보험회사들이 과거에 지급한 돈을 다 달라고 민사소송 들어와요. 쉽게 말하면 패가망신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
저는 서울대를 졸업하고 사법고시를 합격한 후 대기업과 보험회사의 사내 변호사로 오 년, 대한민국의 최고의 로펌이라고 하는 김앤장에서 십 년간의 근무 경력을 가지고 있는 십칠 년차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최혜원 변호사입니다. 예, 제가 조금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약간 이상한 것 같네요. 최근에 우리 이제 보험사기 특별법에 의해서 보험사기를 많이 수사하고 실제로 형사처벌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. 특히 현재 그 금융감독원이 검사 출신이잖아요. 이복현 감독원장님이. 그래서 그런지 이런 보험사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한 게 국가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보험사기는 지급하면 안 되는 돈을 지급했기 때문에 결국 손해에 대한 게 다른 계약자한테 전가가 돼요. 그래서 보험료가 오르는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보험 사기 자체는 처벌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그 보험 사기 처벌 트렌드가 입원한 거, 이게 입원할 필요가 없는데 입원한 거를 보험 사기로 좀 처벌을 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어떤 경우에는 아, 이게 무슨 불필요한 입원인가, 왜 누구는 감기라도 약도 안 먹고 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감기가 걸려도 입원을 해야 될 정도로 몸이 허약한 사람도 있는 거잖아요. 약간의 좀 판단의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결국 이런 경우에는 이 개인의 특징을 잘 반영을 해야 되고 최근 판례 트렌드가 어떤가 이런 거를 잘 이제 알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최근에 구 년간 천일을 입원을 했습니다. 이 사람이 이제 보험 사기로 기소가 됐는데 결국 이 심에서 일 년 육 개월의 징역에 집행유예 삼 년, 그리고 백육십 시간의 사회봉사 명령을 내린 사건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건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게, 어떤 경우에 입원이 좀 과다 입원으로 그냥 문제가 될 수 있는가, 그런 하나의 기준이 될 수도 있어가지고요. 제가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간단히 말하면 뭐 구 년간 천일 넘게 병원을 입원을 하면서 뭐 보험금을 수억을 이제 탔다는 혐의입니다. 이분이 A씨라고 하겠는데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 년, 그러니까 이게 아마 십이 년부터 하면 이게 구 년이거든요. 일곱 곳의 병원에서 오십육 회에 걸쳐가지고 천일을 입원을 했어요. 그리고 여섯 개 보험회사로부터 약 이억 삼천만 원의 그 보험금을 타낸 혐의로 기소가 돼서 이제 재판에 이제 회부가 된 사건인데, 일 심에서는 일 년 육 개월의 실형이 나왔습니다. 일 심 재판부는 왜 이분한테 실형을 했냐면, 이분의 입원이 되게 반복적이고 지속적이다. 게다가 입원 기간과 형태가 매우 비정상적이고, 그다음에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주거지에서 상당히 먼 병원만, 또 특정 병원만 이제 입원을 했다. 그 왜 그러냐면 우리가 우리 보통 아프면은 집 가까운 데 입원을 하는 게 통상의 예의고, 또 전문가들, 그러니까 보험 사기를 조사하는 분들은 알아요. 특정 병원들은 약간 입원 같은 거를 좀 잘 해줘가지고 병원의 그 뭐 수익을 매출을 올리는 경우가 있고, 그런 병원에 대해서는 약간 블랙리스트를 올리거든요. 근데 그런 병원에 입원을 하신 거죠, 이분이.
그리고 입원 보험이나 실손 보험은 면책기간이 있어요. 예컨대 뭐 백팔십 일을 입원을 했으면 그 다음 구십 일간은 보장이 안 돼요. 이런 면책기간이 있는데 이 사람이 입원 패턴이 딱 그 면책기간만 피해서 입원을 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질병도 되게 가벼운 질병으로 입원을 하고, 그래서 일 심 재판부에서 지금같이 말씀드린 이유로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. 근데 이 심에서는 그냥 징역에 일 년 육 개월은 유지를 했지만 집행유예를 선고를 했어요. 그러니까 약간 좀 선처를 한 거죠. 그 이유는 입원 중에는 이제 실제로 건강이 좋지 않아서 입원을 했던 것도 섞여 있고, 또 아마 일부는 입원을 한 게 허위는 아니었나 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했고, 또 이제 보험사에 대해서도 문제를 삼았어요. 왜냐면 입원 보험금을 줬다는 거는 보험사가 일 차적으로 스크린을 해야 되잖아요. 보험사의 보상팀은 이게 이런 거 보험금 청구가 들어오면 이게 우리 보험회사가 지급할 금액인지 지금같이 과다 입원인지 이런 거를 일 차적으로 스크린을 하는 전문가로 구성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큰 보험회사는 에스아이유라 그래가지고 보험사기 적발하는 팀들이 따로 있거든요. 이런 것만 전문으로 하는 집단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제대로 심사를 했어야 되는데 심사를 안 하고 이렇게 주니까 이 사람이 계속 한 거잖아요. 이런 보험사, 사실 보험사는 피해자인데 보험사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실제로 질병 치료한 것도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이분이 고령이었어요. 칠십 대. 그러니까 이제 집행유예를 선고한 겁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가다 입원으로 민사소송도 문제가 되지만 이렇게 형사로 보험사기 특별법으로 처벌받는 사례들이 많아요. 근데 이제 형사 처벌되는 것 자체는 누구나한테는 되게 뭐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큰 일이기도 하지만, 특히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이 보험사기 처벌법으로 처벌이 되면 기존의 보험계약들이 다 해지가 되고 이 특정 보험회사들이 과거에 지급한 돈을 다 달라고 민사소송 들어와요. 쉽게 말하면 패가망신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최근에 과다 입원으로 보험사기로 처벌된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. 이런 사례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사건 수임 문의를 원하시는 분은 그 위에 있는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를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사건 수임이나 법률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 카카오 채널 최혜원 변호사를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